찬또위키에 어서 오신 팬분들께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 미스터 트롯에서 나온 미이자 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똑똑한 이찬원에 대한 신속뉴스 채널입니다. 이찬원을 응원하기를 위한 조화를 누리세요. 최근에 가수 이찬원이 모범납세자 포상 후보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에 따르면 국세청이 모범납세자로 선정된 연예인 중에 하나가 홍보대사로 위촉하는 기회가 있다고 알려집니다. 국세청은 10일 제56회 납세자의 날을 기념해 643명의 모범납세자 포상 후보자 명단과 주요 공적을 공개, 오는 21일까지 후보자에 대한 제보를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공개 검증을 통해 문제가 발견되지 않으면 이들은 모범납세자로 오는 3월 3일 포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국세청은 모범납세자로 선정된 연예인 중 남녀 연예인 각 한 명씩 2명을 매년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어서 자세한 뉴스가 바로 시작합니다. 모범납세자 포상 후보자의 연예인 이선규, 이승기, 조보아 씨를 비롯해 총 643명이 이름을 올렸다. 국세청은 10일 제56회 납세자의 날을 기념해 643명의 모범납세자 포상 후보자 명단과 주요 공적을 공개, 오는 21일까지 후보자에 대한 제보를 받는다고 밝혔다. 공개 검증을 통해 문제가 발견되지 않으면 이들은 모범납세자로 오는 3월 3일 포상을 받게 된다. 이선규 씨는 연예계 활동을 하면서 성실납세를 통해 모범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지속적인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공헌활동을 수행하며 한국 대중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적으로 후보자 명단에 올랐다. 이승기 씨는 성실하고 모범적인 연예계 활동을 통해 대한민국 문화예술 발전 및 한류 보급에 이바지했으며 성실납세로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적으로 모범납세자 후보로 선정됐다. 조보아 본명 조보희 씨는 다양한 연예계 활동을 통해 대중문화 발전에 이바지했으며 사회공헌활동 및 성실납세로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후보자 명단에 올랐다. 이들은 추후 국세청 홍보대사로 선정돼 활동할 예정이다. 국세청은 모범납세자로 선정된 연예인 중 남녀, 연예인 각 한 명씩 2명을 매년 홍보대사로 위촉했으며 지난해에는 배우 조정석, 박민영 씨가 홍보대사로 위촉됐다. 다만 올해는 모범납세자 후보에 오른 연예인이 3명이기 때문에 국세청 홍보대사로 3명 모두가 위촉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기도 했다. 국세청 관계자는 현재 모범납세자 후보 검증 단계라서 3명 전부 모범납세자로 선정이 될지는 알 수가 없다며 3명 모두 공개 검증에 문제가 없어 모범납세자로 선정되더라도 홍보대사는 남녀 2명만 위촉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여기까지 마무리입니다.
이 뉴스에 대해 무슨 생각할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영상을 좋아하시면 like 그리고 구독 누르시고 친구에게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